자, 비디오가 찍히고 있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 잘하잖아. 자, 제목부터 읽어볼까요? 시작! Sleeping in winter. Some animals sleep all winter. Bats sleep in a cave. Bears sleep in a den. 이거 뭘까? Lizard sleep in a tree.
Lizard.
그 다음 뭘까?
라
Raccoons. Raccoon 알지? 어, raccoons sleep in a log. 자, 그 다음 frogs sleep in mud. See you next spring. 어, 이거 뭐에 대한 얘기일까? 너 동면 알아? 동면?
아니요.
아, 그래? 동면이 뭐냐면 이때 동자가 한국말로 동이 겨울에, 면이 뭐냐면 잠을 자는 거야. 동면하는 동물. 들어봤어? 안 들어봤어? 안 들어봤어?
네, 안 들어봤어요.
갖고 너 겨울에 먹을 게 없어.
네.
그래서 얘네가 막 다니, 어, 그래서 얘네들이 오랫동안 자는 거야.
자는
그럼 왜 잘까? 너 자면은 대사가 줄어들잖아. 에너지를 많이 써, 안 써? 안 쓰겠지?
안 써요.
그러니까 솔직히 동면 들어가기 전에 실컷 먹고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는 거야.
그냥
그러다가 먹을 게 있는 봄에 나오는 거지. 대표적인 동물이 뭐야? 개구리.
개구리.
알지? 개구리.
네.
그치? 자, 근데 개구리 말고 누구누구 있었어? Bat은 뭐야?
Bat?
음.
Bat. 쥐. 박쥐.
그렇지. Bear는 뭐야?
Bear 곰.
곰. 그 다음 lizard는 뭘 것 같아? 그림 봐봐.
Lizard.
그림 봐봐. Lizard 뭘 것 같아?
Lizard.
Lizard. 도마뱀. 그 다음에 raccoon. Raccoon 알지?
네.
너구리. 그 다음에 frog는 뭐야?
개구리.
개구리. 그래서 지금 bat, bear, lizard, raccoon, frog 전부 다 뭐 하는 동물이라고?
동면.
동면하는 동물. 동면이 뭐라고? 겨울잠 자는 동물들. <gasps> 야, 너 영어로 지금 과학도 배웠어? 자연도 배운 거야? 와. 자, 그러면 이제 어디서 사는지 한번 볼까? Bat sleep in a cave. Cave가 어디야?
Cave 동굴.
동굴. 아, 그치. Bat은 박쥐는 동굴에서 자고. 자, bear sleep in a den. Den이 뭘 것 같아?
Den.
굴을 파서 자겠지?
굴을 파서.
그치? 자, 그 다음에 lizard sleep in a tree. 자, 어, lizard 뭐야?
트리. Lizard 도마뱀.
도마뱀 어디서 잔대?
트리 나무.
나무에서. 자, Raccoon sleep in a log.
나무.
Log는 뭐야? 통나무에서 자고. 자, frog는 어디서 자나 당연히? Mud가 뭘 것 같아?
Mud 밑땅.
진흙.
진흙.
음, 진흙 속에서 잔다. 알겠습니까?
네.
와. 자, 오늘 동면 이야기도 배웠네요. 그쵸?
네.
Good. 여기 뒤에 거 다 해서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네.